에스겔서 22장 28절 31절 말씀입니다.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해를 칠하고 스스로 허탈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에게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에서 이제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이제 기도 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써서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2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 바울이 첫 번째로 디모데에게 권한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그만큼 기도가 이제 중요한데요. 오늘 에스겔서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기도 중에서도 중보기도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에스겔은 원래 남유다의 제사장 출신이었는데 주전 597년에 바벨론의 2차 침입 때 포로가 되어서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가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를 이제 선지자로 세우십니다. 에스겔은 성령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일한 선지자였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그 포로로 잡혀있던 동포들에게, 포로에게는 아무런 어떤 위로가 없잖아요. 소망이 없는 그 사람들에게 소망과 위로를 주며 격려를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선지자, 제사장, 고관들의 죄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선지자에게는 그들이 반역을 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우는 사자가 먹이를 움키는 것처럼 사람의 영혼을 삼키고 재산을 빼앗고 과부를 많이 생기게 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인데 그 선지자가 영혼을 살려야 되는데 오히려 잘못된 그런 거짓 예언으로 통해서 이 영혼을 죽이고 재산을 빼앗게 되고, 그리고 전쟁을 통해서 이 과부가 많이 생겼다는 건 남자들이 많이 죽게 됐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삶을 아주 더 힘들게 만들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성물을 더럽히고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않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자, 제사장의 이런 행위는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서 내가 더럽힘을 받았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제사장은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부름받아서 세워진 사람입니다. 구약시대의 제사장은 아시다시피 우리가 아무나 될 수가 없습니다. 레위 지파 중에 아론의 후손만이 제사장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런 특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가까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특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제사장에게 요구하시는 것도 아주 까다로웠습니다. 자, 예를 들면 다른 사람은 죄를 지어도 제사장은 죄를 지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됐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금 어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관들은 또 어떻습니까? 나라를 다스리는 고위층에 있는 사람들인데 이들은 일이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기 위해 피를 흘리고 있다고 합니다. 불의한 이익을 자기한테 어떤 도움이 되는 걸 하기 위해서 영혼을 멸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나라를 다스리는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이 불의한 이익을 얻기 위해 그들이 만약에 백성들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그 나라는 제대로 된 나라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예나 지금이나 정말 국민들을 위하는 위정자들이 과연 얼마나 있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당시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나라를 움직이는 사람들, 왕을 포함한 고관들이라든가 선지자, 제사장들이 모두 이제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고 썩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기름을 부음을 받아서 세워진 사람들입니다. 아무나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런 나라가 온전히 유지될 수는 없었겠죠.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머리 위에 떨어지는 것이 어쩌면 정말 당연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바로 이들을 심판하시겠다는 이런 말씀보다 먼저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이렇게 썩을 대로 썩은 이 땅을 위하여서도 성을 쌓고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하나님이 멸하시지 못하도록 할 사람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바로 너희들이 죄를 지었으니까 바로 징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만 정말 이 썩을 대로 썩은 이 나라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할 자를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두 팔을 벌리면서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들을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로 막아서는 자가 바로 중보 기도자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중보 기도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 우리 다 잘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을 때 모세가 내려오는 시간이 늦어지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새를 참지 못하고 또 하나님을 만들어라 하면서 만들었는 것이 바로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금 귀걸이를 해가지고 만들었는 것이 바로 송아지 신상을 만들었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 앞에서 제사를 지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출애굽이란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인데 그새 또 못 참고 애굽에서 봤던 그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이것이 바로 우리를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다 이렇게 하고 우상숭배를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건은 하나님이 물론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용서하지 않는 경우도 제일 싫어하는 죄가 바로 우상숭배의 죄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랬을 때 하나님은 모세한테 이렇게 하죠. 자, 너 하나만 살려놓고 이스라엘 모두 백성들을 죽이겠다. 그리고 너로부터 새로운 나라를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진노 앞에 여러분들은 감히 이렇게 만약에 모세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진노 앞에 제일 싫어하는 우상숭배 앞에 지금 막아서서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할 정도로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는 건데, 자, 모세는 어떻게 했냐면은 출애굽기 이 진노 앞에 이렇게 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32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원하건대 내 이름을 지워 버려 주옵소서.
자, 모세는 지금 주님께서 기록하신 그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그대로 용서하지 않으신다면, 자, 그러니까 절대로 하나님은 용서해 주세요 이 말이잖아요. 그죠? 자, 이처럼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갔던 모세가 이렇게 했던 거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어떤 정말 진정한 사랑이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중보기도라고 하는 것이 그냥 우리가 저 사람 위해서 중보기도해 하는 게 이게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의 모든 것을 걸고 하는 것이 중보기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교회마다, 모든 교회마다 중보기도 팀이 있고 중보기도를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 그러면 중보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중보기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 첫 번째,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해야 합니다. 올바른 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자, 중보기도라는 영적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왜냐하면 이 영적 전쟁은 우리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천사들이 싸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의 믿음과 순종입니다. 자, 중보기도는 먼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하고 자신의 마음을 성결하게 해야 됩니다. 중보기도자는. 자, 그러한 바탕이 있어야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 말씀에 이사야 1장 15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자, 여기 보면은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 왜 그러냐면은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하며 너희 손에 죄가 가득합니다. 자, 우리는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기도하면, 아, 내가 10시간 기도했어. 하나님이 들어주실 거야. 물론 내가 정결한 상태에서 10시간 기도하면 들어주실 수 있어요. 근데 내가 계속 죄를 지으면서 10시간 뭐 더 많은 시간을 기도할지라도 하나님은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아, 하나님 내 기도를 왜 안 들어주시지? 그랬을 때 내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봐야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우리가 기도 생활도 제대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 전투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일명 여리고형 기도입니다. 이것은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공격할 때처럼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외치는 기도입니다. 영혼을 붙잡고 있는 사단의 진을 파괴하고 구원해내는 기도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지금 졸리시죠? 자, 이제 그럼 한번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자, 준비되셨어요? 네. 사단아, 나는 승리하였으니 너는 예수의 피로 물러갈지어다. 조금 긴가요? <laughs> 자, 그럼 좀 짧게 하겠습니다. 자, 사단아, 너는 예수의 피로 물러갈지어다. 아, 네, 잘하십니다. <laughs> 자, 졸음이 싹 가셨죠? 자, 너는 내게 얼씬도 하지 말지어다. 너는 패배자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자, 이렇게 우리가 전투적 기도를 할 때 내 안에 지금 뭐가 바탕이 됩니까? 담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없으면 내가 이거를 말로 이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이 좋으시니까 지금 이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셋째, 성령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자, 사도 바울은 마귀의 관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자, 우리 로마 시대의 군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근데 여기 보면은 다른 거는 지금 전쟁을 할 때 방어하는 것도 있는데 한 가지만 지금 공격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성령의 검이죠. 이 성령의 검, 말씀은 바로 공격용 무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영적 전쟁의 승리의 주체가 우리가 아니라 바로 성령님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와 싸워 이기기 위해서는 성령의 능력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내 힘으로 싸워서는 지게 됩니다. 자, 네 번째, 영적 전쟁과 사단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자, 영적 전쟁의 가장 큰 장애물은 무지, 알지 못함입니다. 흔히 우리는 기도를 하나님과의 대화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화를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이것도 맞는 말이지만 기도와 관련해서 우리는 제3자의 존재, 즉 마귀의 존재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다니엘서 10장에는 다니엘의 기도를 21일 동안 방해한 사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방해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사단은 실제로 존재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방해하는데 왜 사람들이 나는 예수님을 믿는데 저 사람은 예수님을 안 믿을까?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 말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신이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자, 이 세상 신 마귀가 어때요? 그들의 마음을 혼미해가지고 하나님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니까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배후의 세력인 사단의 진을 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위해서 계속해서 중보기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전도와 선교는 사단의 왕국에 속한 자들을 하나님의 왕국으로 끌어들이는 하나의 전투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자, 우리는 예수를 믿지 않을 때 흑암의 권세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음으로 복음을 전함으로 우리가 믿게 됨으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다른지를 흑암의 어둠의 권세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분이 지금 그렇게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 성도님들이 자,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정말 우리가 이 말씀을 알고 전할 때와 그냥 전할 때 왜 전도를 해야 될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알면은 우리가 전할 때도 강하게 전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동역자와 함께 연합해야 합니다.
자, 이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진을 강화시키고 분열은 사단의 진을 강화시킵니다. 현대교회가 세상과 사회와 사단에 대항하지 못하고 무기력한 이유는 교회와 지도자들이 너무 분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와이 열방대학의 학장을 지냈던 딘 셔먼이라는 사람은 교회의 패배 원인을 하나 되지 못하고 스스로 싸우는 자중질환에 있다고 말합니다. 자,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패배한 마귀가 이른바 승리한 교회를 끊임없이 치는 것은 교회가 서로 싸우기 때문이다. 우리는 다른 교파를 비판하기 위해서 설교하고 서로를 치기 위해서 책을 쓰는데 곱절의 시간을 낭비해왔다. 그 결과 본래의 전쟁을 잃어버렸다. 이런 모습에 마귀는 자신이 승리자라며 우리를 비웃을 것이다. 우리는 통합이잖아요. 합동을 공격하고 고신을 공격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공격할 대상은 바로 사단이라는 것이죠. 자, 교회가 연합하기 위해서는 사역자들이 같이 모여서 기도해야 됩니다. 사역자들이 교회와 지역의 영적 세력을 대항하기 위해 영적인 문지기로서의 사명을 먼저 감당해야 합니다. 평산교회는 서구 여기 평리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지역의 영적 세력과 싸워서 우리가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중보기도와 영적 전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하나님은 기도의 용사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우리 평산교회가 하나님의 귀한 쓰임을 받기 위해서는 중보기도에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과 우리 모든 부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교회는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내려옵니다. 마귀는 항상 지도자를 먼저 공격하게 됩니다. 자, 그 때문에 우리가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 평산교회가 지금 일꾼을 뽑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 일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서서 일하시는 분들, 우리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그분들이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